한 달에 300만 원 벌면 된다.
세상에.
300만 원 벌면 집에 돈 보내고 부모님 용돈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
아, 그 정도인지 몰랐네.
인 거야.
뭐 이렇게 하겠다 그래가지고. 근데 그때도 이제 뭐 굉장히 염가에 계약을 하게 됐더라고요.
아, 또 라이브 카페라.
아, 어디 가든지 그냥 이걸 당해내 계속.
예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관리를 전혀 안 했죠.
어허.
그러니까 노래를 거의 1절 후렴까지 부르면 그다음부터는 노래가 아예 안 되는 상황이에요.
숨이 차서 그런 건가요?
아.
아니, 관리를 안 하셨어.
숨도 차고 목소리도 안 나오고.
관리가 안 됐어.
아예 관리 안 하셨어.
어.
근데 너무 힘들.
근데 그때 이 형이
어떻게 연락이 왔어?
예, 형이 지금 부활 어떤 프로젝트를 하나 하는데 네가 노래를 한번 불러야 되겠다. 그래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. 형님 저
노래 안 된다고.
요새 노래가 안 되고.
노래를 아예 못 부르는데요. 그랬더니.
오.
어떡해.
근데
그때 뭐라고 그러셨어요, 근데?
알고 한 거.
노래 안 된다 그러니까.
우선 와봐.
어.
그냥 와서 불러.
예, 와봐. 그랬는데 형님이 예상한 선을 예상 밖에 박완규가 돼 있었다라는 걸 녹음실에서 확인하신 거예요.
아.
잠깐.
예.
애들 거기서 딱 멈춰가지고 잠깐 기다려라고 해서 회의를 하러 가신 거예요.
오. 아, 회의를 했어요.
예, 아, 예, 도저히 안 되겠다. 그냥 보내야 되겠다.
오.
어머.
저는 이런 결론이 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
예.
어.
근데 한참 회의를 딱 하고 있었더니
네.
빈 의자와 마주 앉아서 딱 하는데 빈 딱 내가 멈추라면 멈춰.
어.
의자와 멈춰.
어?
마주 앉아 멈춰. 왜냐면
다 끊어버린 거야.
터치해 주는구나.
예, 부르면 목이 쉬고 아예 소리가 안 나오니까.
공룡 뼈 맞추는
예.
오.
너덜너덜하게.
그렇게 녹음했어요?
예, 뭐 영호 형은 잘 아시죠?
음악계의
<laughs> 너덜너덜하게 녹음을 했는데 가. 그러시는 거예요. 형이 알아서 할 테니까 그냥 가.
와.
그랬는데 여기에서 제일 핵심 포인트가 나옵니다.
뭐예요?
봉투를 주셨어요.
어?
내가?
예. 아니,
당최 기억이 안 나니까.
본인도 깜짝 놀라네요, 지금.
그러니까 제가 그때까지 받았던 봉투 중에 제일 많은 돈이 들어있었어요.
예.
세상에.
그러니까 태원 형이 그런 얘기를 했죠. 자존심이고 뭐고 우선 살아.
아.
그래서 이제 그 노래 비밀이 나왔을 때 형님이 저한테 딱 다짐을 받았어요. 무대 올라가서 이 무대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앞으로 너 안 데리고 다녀. 딱.
어.
그렇게 해서 그냥 죽을 힘을 다해서 불렀더니 또 1위도 해보고.
와.
<laughs>
아, 그러면, 야. 와, 이거.
어우, 에피소드가 뭐.
감동이다.